당신은 지하에서 지배적인 흙 냄새로 깨어납니다. 위에 있는 세상에 대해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확실히 궁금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새로 생긴 다리를 사용해 흙을 밀어냅니다. 움직일 때마다 입으로 흙 조각들이 들어옵니다. 위로 올라가면서 온도가 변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땅을 파면서 과거의 삶이 떠오릅니다. 최근에 어머니의 긴 코로 뚫었던 도토리 속에 있었습니다. 도토리를 무의식적으로 속에서 갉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당신을 떠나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제 당신은 여기 있고 앞을 봐야 합니다. 조금 더 땅을 팝니다. 머리의 일부가 흙 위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인생에서 처음으로 햇볕을 느낍니다. 가장 가까운 나무의 가지에는 도토리가 가득하고 매우 길어 보입니다. 새들이 가지 사이를 날아다니고 지금은 당신의 존재를 모릅니다. 땅에는 걸어다니는 개미, 뛰어다니는 벌레, 숨어있는 거미들이 있습니다. 그때 코에 한 가지 냄새가 다가옵니다. 그것은 참나무 냄새입니다. 갑자기 배가 고파지기 시작합니다. 음식을 찾으려는 희망으로 움직입니다. 땅은 떨어진 나무십, 가지, 그리고 비슷한 잡동사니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큰 초능력이 있습니다. 참나무 냄새를 맡기 위해 태어난 코입니다. 긴 여행 끝에 참나무의 뿌리 근처에 도착합니다. 이제 나무를 타야 할 시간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나무를 타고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고개를 들어봅니다. 그리고 바로 머리 위에 까마귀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잠시 동안 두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까마귀가 당신에게 점프 공격을 합니다. 그때 내면의 목소리가 도망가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두려움에 당신의 다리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까마귀는 당신에게 부리로 공격을 하지만 빗나갑니다. 즉시 나무에서 뛰어내립니다. 그 순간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날개가 있습니다. 네, 날개가 있습니다. 까마귀는 다시 당신에게 달려듭니다. 하지만 강력한 반사신경으로 까마귀를 피해갑니다. 까마귀는 당신을 쫓아 계속 따라옵니다. 하지만 당신은 완벽한 위장 덕분에 그것을 완전히 피합니다. 속도를 낸 후 주변을 살펴봅니다. 옆에 손대지 않은 도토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매우 맛있어 보이고 입에 군침이 돕니다. 빠른 시간 안에 도토리의 작은 구멍을 뚫습니다. 이제 당신은 생활 공간과 음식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이제는 짝을 찾는 것이 남았습니다. 당신의 기준은 전혀 높지 않습니다. 그냥 암컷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려움 없이 암컷을 찾는 데 성공합니다. 그녀는 이상한 방식으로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놀랍게도 당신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이 할 일은 아마 조금 웃길 수도 있지만 함께 춤을 춥니다. 이것은 서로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한 방법입니다. 교미는 빠르고 효율적으로 끝마칩니다. 그녀는 날아가고 당신은 다시 자신의 일에 집중합니다. 몇 달이 지나갑니다. 당신은 홀로 한 도토리 안에서 지냅니다. 갑자기 당신이 앉아있는 도토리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도토리의 외부 껍질이 누군가에 의해 뚫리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얼어붙어 움직일 수 없습니다. 당신이 있는 도토리에 소나무 딱정벌레 말벌이 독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몸이 점점 더 굳어집니다. 소나무 딱정벌레 말벌은 당신을 힘들이지 않고 잡아서 마비된 몸을 공중으로 들어올립니다. 그녀는 당신을 자기 둥지로 데려가 다른 희생자들과 함께 놓습니다.
그녀는 각자의 배에 여러 개의 알을 놓습니다. 그리고 그 알에서 부화한 유충이 곧 당신과 다른 이들을 첫 번째 먹이로 삼을 것입니다. 도토리벌레로 태어나자마자 어두운 흙을 파고 올라가야 한다. 도토리를 찾지만 까마귀, 개미, 거미가 언제든지 너를 노린다. 작은 날개로 도망치지만 자연의 순환을 피할 수는 없다. 결국 말벌의 희생양이 되고 만다. 그래서 도토리벌레로 태어나는 건 최악의 운명이다.